안녕하세요. 저전력 블루투스 기술로 제품과 연결된 S펜을 이용하여 원격으로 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설정 앱을 실행한 뒤 유용한 기능, S펜, S펜 리모컨을 선택한 후 스위치를 눌러 기능을 켜세요. 다음을 따라해 보세요. 카메라 앱 실행 중에 타이머 설정 없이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펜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촬영, 두 번 누르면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로 전환됩니다. 미디어 플레이어 앱 실행 중에는 앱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재생이나 정지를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 누르면 다음 트랙이나 비디오가 재생됩니다. 그리고 프리젠테이션을 하고 있다면 펜 버튼 한 번 누르기로는 다음 슬라이드로 이동하고 두 번 누르기로는 이전 슬라이드로 이동합니다. 갤러리 앱 사용 중에는 S펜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다음 사진, 두 번 누르면 이전 사진으로 이동합니다. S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사용자가 설정해둔 앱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S펜을 사용하여 화면 잠금 해제도 가능합니다. 이 기능을 활성화하려면 패턴이나 핀, 비밀번호와 같은 안전한 잠금 화면 방식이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. S펜을 사용하여 화면 잠금을 해제하려면 설정 앱을 실행한 후 유용한 기능을 선택하세요. 그리고 S펜, S펜 리모컨으로 잠금 해제를 선택한 뒤 확인을 누르세요. 펜 버튼을 누르면 화면 잠금이 자동으로 해제되면서 홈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동영상 가이드를 통해 삼성 갤럭시 노트 나인의 다양한 기능을 더 확인해 보세요.